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지금 이제 모전석탑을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제천 장낙리 7층 모전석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 제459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탑이 바로 제천 장낙리의 모전석탑입니다. 제천시에서 동쪽으로 약 2km 정도 이렇게 가면은 구릉을 등진, 자그마한 언덕을 등진 일대가 배문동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쪽 지역에서는 속칭 창팍사터 이렇게 이제 불리는 곳인데, 이 절이 있던 곳, 다시 말해서 사역은 지금 논밭으로 전부 다 변해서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발굴해 보기 전까지는 뭐 어느 정도인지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7층의 큰 모전석탑 한 기가 서 있어서 예전에 이곳에 절이 어떤 유형으로 서 있었는지 상상케 합니다. 이 석탑의 석재는 회흑색의 점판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근방에 있는 그 산에서 아마 채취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고려시대 때 조성된 것으로 보이고 있고 높이가 9.1m 정도에 됩니다. 기단 부분은 단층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몇 개의 자연석으로 짜고 그 위에다가 탑신부를 올려 두었습니다. 1층 내 모서리에는 높이가 1.37m, 너비가 21cm 되는 화강암으로 된 기둥을 세우고 있는데, 이러한 형태는 다른 전탑이라든지 혹은 그 모전석탑에서도 볼 수 없는 좀 특이한 그러한 기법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짜임새가 있고 전탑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상륜부는 뭐 사라지고 없고요. 노반만 남아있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1967년 이게 이제 해체 보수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게 논밭 가운데 있다 보니까 자꾸 매년 이렇게 기울어졌기 때문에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부득이 해체해서 다시 복원한 그러한 탑입니다. 그 다음에 그 군위 석굴사 모전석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위에 가면은 유명한 그 삼존석굴이 있죠. 뭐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그런 곳인데, 이 바로 유명한 석굴사의 비로전 앞에 가면은 지금 보시는 저와 같은 모전석탑 한 기가 서 있습니다. 아마도 그 석굴이 조성되던 때부터 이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추정되는데, 석굴 조성 때부터 있었다면은 통일신라 초기 뭐 7세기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또 재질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때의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왜 저와 같은 모양이냐? 그건 아마도 그 허물어진 것을 옛 모양대로 자꾸 복원을 하지 않았거나 저렇게 이제 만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저와 같은 모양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어쨌거나 뭐 그 원형이 어땠는지 그것은 알 수가 없이 지금 당장은 단층의 네모짐 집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참 보시다시피 탑신과 지붕의 구석구석까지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그 절에 가면은 뭐 아니면 높은 산에 가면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돌 하나에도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발언하면서 돌무지를 만들고 돌탑을 만들고, 그리고 탑이 있으면 꼭 그 탑 위에 다시 또 돌을 갖다 올리고 싶어 해요. 그래서 어느 사찰에 가봐도 주변에 돌이 좀 많이 있는 곳, 한갓진 데 가보면은 탑이 한 개 있으면 그 옆에 작은 돌들을 다시 또 탑 위에다 또 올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군위 석굴사 모전석탑은 틈새마다 작은 돌들이 이렇게 끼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후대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담은 돌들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집어넣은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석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나라를 흔히 그 석탑의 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목탑도 있고 전탑도 있는데 왜 석탑의 나라라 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국의 전탑의 나라 그러지만은 살펴봤을 때 거기 목탑도 있었고 또 석탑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대다수 탑이 벽돌탑이었죠. 그래서 벽돌탑의 나라, 중국, 물론 미얀마 뭐 이렇게 이제 벽돌탑의 나라는 확대됩니다만은 우리나라와 이제 인접한 나라를 볼 때 일본은 그 다음에 목탑 그러죠. 뭐 앞에서 살펴봤듯이 일본은 대부분이 큰 그 목탑을 가지고 있죠. 물론 그러한 기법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전해졌을 겁니다만은 아마 나무를 구하기 쉬웠을 게고, 또 일본의 지진이라든지 이런 게 많은데 지진 같은 데는 실제로 목재로 된 것이 이렇게 꽉 짜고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석재라든지 이런 것은 흔들려 버리면 그냥 무너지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죠. 전탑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구조가 튼튼한 목재탑, 또 일본에는 목재를 구하기가 쉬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연유로 이 목재탑이 많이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도 다른 탑에 비해서 석탑이 많고 뿐만 아니라 모든 탑이 바로 석탑으로 연결되면서 발전되어 가고 변형되어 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어디를 가나 석탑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탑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당장에 돌로 만든 석탑을 연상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를 석탑의 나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해도 무리가 없다 이런 이야기죠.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이 석탑은 어느 나라에 가서도 우리나라의 석탑과 같은 형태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 가지 탑 유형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발전시켜서 간 것이 결국은 석탑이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탑 같은 것은 우선 조성상의 문제, 또 재료를 여기저기 많이 구할 수 없었다는 것, 뭐 등등이 있겠고, 그 다음에 또 경제성의 문제, 그리고 내구성, 얼마나 오래 가느냐 하는 부분. 그래서 사실 그 신라, 뭐 고구려, 백제, 신라 이런 석탑은 남아있지만은 그 동시대의 목탑은 남아있지 않잖아요.
그처럼 이 내구성 부분에 있어서도 역시 이제 석탑이 오래 간다 하는 것이고, 특히 또 우리나라의 경우는 탑을 만드는 데 가장 좋은 화강암 같은 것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국 어디에서나 탑을 만들 수 있는 이 화강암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이 돌로 만들 생각을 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옛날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돌을 다루는 솜씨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뛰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석물로 그 조각한 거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대단히 섬세하고 우아하고 그런 모습을 우리나라 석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외국의 석물, 석불이라든지 이게 거대한 이런 것들은 많이 볼 수 있지만 정말로 그 조화롭고 이런 것들을 흔히 보기는 어렵죠, 외국에서. 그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돌 다루는 솜씨가 뛰어났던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선 그 석탑 가운데 지금 남아있는 것으로서는 가장 오래된 익산 미륵사지의 석탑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보 제11호로 지정되어 있는 탑이죠. 보다시피 완전한 모습이 아니라서 참 가슴이 아프죠. 이 탑은 그 미륵사 창건과 함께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만은 학자들 간에 이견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체로 백제 말기인 무왕 때가 이제 600년에서 640년대 그 사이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면은 좋겠습니다. 미륵사지를 발굴해 본 결과 중앙에 목탑지가 나왔죠. 그리고 동쪽과 서쪽에 동일한 석탑이 서 있었던 것으로 그 탑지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원을 그 갖춘 사찰로 이렇게 이제 밝혀졌는데, 현재 남아있는 탑의 일부는 이제 서탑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그 탑은 평면의 사각형 다층석 탑이었다. 그렇게 보면 되겠는데, 서남쪽 부분이 무너져 버려서 지금 보이는 모습은 동북쪽의 그 육총 일각까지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몇 층인지도 사실은 정확하게 이제 알기가 어려웠던 건데, 1층의 탑신은 세 칸 사면이 평면이고요. 또 중앙칸에는 사방에 문이 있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었고, 탑 아래는 중앙에 교차되는 지점에 거대한 그 사각형의 철주, 중심 기둥이 놓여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각부가 돌로 다 구성되어 있지만은 목재 건축의 가구 기법을 여기서는 충실하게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목탑을 본뜬 석탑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현재 그 남아있는 탑 중에서 이것이 가장 오래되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규모로도 사실은 가장 큰 탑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6층 일부까지만 남아있지만은 원래 7층 이상 이렇게 이제 추정되는데, 동탑을 지금 복원을 해놔 두었죠. 지금 옆에 사람과 비교해 보면은 얼마만큼 탑이 큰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복원된 탑을 보면은 9층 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로 연구 조사해 본 결과 저것이 그 9층 탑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저렇게 만들었겠죠. 상륜부까지 계산하면은 아마도 한 20여 미터 안팎 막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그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으로 가보겠습니다. 국보 제9호로 되어 있는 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매우 아름다운 탑, 정림사지 5층 석탑입니다. 이 탑은 그 오른쪽 모서리 기둥에 대당평 백제국 비명 이렇게 이제 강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당나라 소정방이 백제를 평정하고 세웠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바람에 이 탑이 소정방이 세운 탑이다 이렇게 오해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로 자료를 수집하고 조사해 본 결과 이 소정방이 여기저기에 이런 글귀를 새겼고 만들어져 있었던 탑에다가 이러한 글귀를 새겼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순수하게 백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백제탑이다 이렇게 이제 밝혀졌죠. 이 탑을 보면은 미륵사지 석탑과는 달리 목조 건물의 기법을 변형을 시킵니다. 그래서 완전히 석조식으로 바꾸어 가는데 미륵사지 석탑에서 진일보한 그러한 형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얇은 어깨 부분 같은 것은 옆으로 넓게 이렇게 퍼져 있고 또 모서리 부분 같은 것이 이렇게 위로 살짝 치켜들어 있어서 날개를 펼친 듯한 그러한 모습. 또 어떤 이들은 그 비구니 스님이 이 승부를 추려고 하는 모습, 이런 표현을 합니다만은 옥개석의 받침도 목조건축 기법을 변형시킨 그런 멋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총 높이가 8.33m의 화강암 석탑인 이 탑은 보면은 대단히 세련되었고 창의성이 돋보이고 정돈된 조화로움이 아름다운 그런 탑인데 대단히 여성스러운 아름다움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십시오.